엄마 책 읽어주세요.
안녕 여러분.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배고픈 여우예요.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? 뛰어? 아니야. 기어? 이것도 아니야. 포도밭 울타리 앞에서 여우 한 마리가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어요. 여우는 어떻게든지 저 탐스러운 포도들을 먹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포도밭은 높고 촘촘한 울타리에 둘러싸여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어요. 심지어 커다랗게 여우금지 팻말도 붙어 있었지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 틈새로 쏙 들어가면 좋을 텐데. 어라? 여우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울타리 사이에 몸을 넣어보았어요. 약간의 차이로 지나가지 못했지요. 뱃살이 쪽 빠지면 지나갈 수 있겠다. 역시 난 천재야. 그래서 곧바로 굶기 시작했어요. 꼬르륵 하루가 지나고 꼬르륵 이틀이 지나고 꼬르르륵 사흘째가 되자 여우는 몰라보게 홀쭉해졌답니다. 이제 되었겠지? 기다려라, 포도들아. <laughs> 여우의 머릿속엔 오로지 잘 익은 포도 알맹이를 입안 가득 머금고 터트리는 생각뿐이었어요. 드디어 여우가 울타리 틈을 비집고 포도밭으로 들어갔어요. 으하하, 드디어 만났구나, 내 포도들. 동글동글 검붉은 알맹이를 입에 쏙 넣고 깨물면 폭 껍질 안쪽으로 숨어있던 달콤한 과육이 터지고 조금 쌉싸름한 씨앗까지 남김없이 와작와작. 참을 수 없어. 여우는 주린 배가 풍선처럼 빵빵해질 때까지 실컷 포도를 따먹었어요.
잘 먹었다. 이제 도망쳐 볼까? 그런데 글쎄, 아뿔싸, 또 지나갈 수가 없네. 이제는 배가 너무 불러서 울타리 틈을 빠져나갈 수 없었던 거예요. 하는 수 없이 포도밭에 숨어서 또 사흘을 굶었지요. 맛있는 포도들을 코앞에 두고 쫄쫄 굶으려니 정말 곤욕스러웠어요. 다시 홀쭉해지고 나서야 빠져나올 수 있었답니다. 여우는 비실비실 걸어가며 생각했어요. 결국 들어갈 때나 나갈 때나 배고픈 건 똑같구나.